네, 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샤넬 마스터입니다. 자, 오늘은 거두절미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다룰 내용은 일적구가 붙은 옆돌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한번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자, 대략 이런 식으로 일적구가 있을 때 얘를 맞추면 얼추 요 가운데 포인트 정도로 가게 돼서 코너로 보내려면 절반 두께를 무회전으로 이렇게 치면 얘가 이렇게 코너 부근으로 가죠. 자, 기본적인 볼 시스템 이런 내용이죠. 일적구가 적당히 치기 좋게 떠 있고 가운데 포인트 근처에 있을 때 내가 대략 일자선상에서 반 두께를 이렇게 맞추면 얘는 이렇게 코너 근처로 가게 돼 있어요. 자, 근데 이번에는 일적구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자, 이때 절반 두께를 치면 조금만 두껍게 맞아도 얘가 이렇게 옆으로 눕는 곡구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자, 다시 한번 의도적으로 절반을 보다 조금 얇게를 노려도 얘가 이렇게 퍼져 나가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적구가 장쿠션에 붙어 있을 때 이때는 절반 두께를 맞추면 곡구, 두꺼운 두께를 맞추면 곡구 현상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그거보다 얇은 두께 공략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 두께는 대략 한 사분의 일 정도의 두께, 사분의 일 정도의 두께를 내가 치면 일적구가 붙어 있어도 곡구 현상이 발생을 하질 않아요. 그래서 사분의 일 두께의 감을 찾기가 좀 어려우실 수는 있는데 사분의 일 정도의 두께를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치면 얍! 음. 요 정도 이동을 해요. 중간 정도 있을 때 사분의 일 두께를 공략을 하면 얘는 한 세 칸 정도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됩니다. 오늘 영상의 한 줄 요약. 일적구가 붙어 있을 때 사분의 일 두께로 공략을 하면 수구는 세 칸을 이동을 한다. 자, 이게 포인트예요. 자, 그러면 사분의 일 두께의 감을 찾기 위해서는 이 사람이니까 사분의 일 정확하게 맞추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비슷한 언저리로 최대한 맞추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요런 배치를 세워놓고 일적구를 세 칸 정도의 위치에 세워놓고 사분의 일 두께를 조준하고 요런 식으로 쳤을 때 코너 부근으로 돌아오면 그게 사분의 일 비슷하게 맞은 거예요. 근데 이 사분의 일 두께가 막상 계속 쳐보시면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그리 얇지는 않아요. 그래서 얘를 사분의 일 정도의 두께를 그대로 이렇게 치면 이런 식으로 세 칸 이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때의 두께가 사분의 일 두께다. 요걸 연습을 통해 조금 해주시면 되겠어요. 이런 경우에는 한 칸, 두 칸, 세 칸 해가지고 요게 득점이 되는 배치예요. 그래서 요런 류의 배치가 나올 때는 사분의 일 두께, 이런 식으로 이 두께감을 연습을 해 놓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있을 때 내가 얘를 반 두께를 만약에 조준을 하게 되면 이렇게 생각보다 옆으로 많이 퍼져 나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일적구가 붙어 있을 때 두껍게 치면 이런 곡구 현상이 발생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두께를 쓰는 것보다 사분의 일 정도의 두께를 써서 사분의 일 두께면 세 칸 이동한다 그랬으니까 여기까지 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을 테고, 여기서 한 팁, 두 팁, 반 칸당 한 팁씩 해서 두 팁 정도의 회전이 필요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좀 안정적으로 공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있을 때 얘를 한 사분의 일 정도 두께로 치면 세 칸이라 이 정도 올 텐데, 사실 세 칸보다는 조금 덜 오게 돼요. 세 칸보다 조금 덜 오는 이유가 이 원투 쿠션을 맞을 때 자연회전이 약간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 일적구가 이 포인트, 원 포인트 이 안쪽에 있을 때는 실제 세 칸보다 조금 더 짧게 옵니다. 여기서 회전을 받고 투 쿠션에서 눕기 때문에, 약간의 회전을 받고 눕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얘를 칠 때는 약간의 느낌 팁을 주고 쳐, 치셔야 한 세 칸 정도 이동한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느낌 팁 정도만 주고 사분의 일 두께를 편안하게 이렇게 치면, 자, 이런 식으로 득점을 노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배치가 나오면 얘는 사분의 일 두께만 맞추면 얼추 이 정도 부근으로 오, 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두께에만 집중을 해서 무회전으로 이렇게 쳐놓으면 아주 쉽게 득점을 노릴 수가 있어요. 이 사분의 일 두께감을 잘 익혀 놓으셔야 됩니다. 자, 이런 배치에서 내가 볼 시스템을 알기 때문에 반 두께를 치면 코너로 와. 그래서 one tip, two tip 해서 이거를 반 두께 two tip으로 볼 시스템으로 득점을 노릴 수 있어요. 그래서 반 두께를 치는데 이, 이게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거죠. 조금 두껍게 맞기도 했는데 공이 옆으로 누울 수 있다는 게 위험하다는 거예요. 여기서 two tip을 주고 반 두께 쳐도 이렇게 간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사분의 일 두께를 조준을 하시고 쓰리 팁을 주고, 여기가 사분의 일 두께면 일로 오고 팁 하나 더 주면 코너로 가고, 그죠? 투 팁, 쓰리 팁, 쓰리 팁 자리가 되겠네요. 그러면 사분의 일 정도의 두께를 쓰리 팁을 주시고 조금 두꺼웠더니 이렇게 옆으로 곡구가 납니다. 사분의 일 정도의 두께를 쓰리 팁 회전으로 이런 식으로 득점을 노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기준은 이 배치예요. 이 배치를 무회전으로 사분의 일 정도의 두께를 쳐서 이렇게 득점이 되는 요 두께가 바로 사분의 일 두께다. 이걸 꼭 기억을 해주시고, 이렇게 있으면 얘는 사분의 일의 투 팁의 회전이면 되겠죠. 자, 요렇게 요 하나의 요 두께 기준을 하나 갖고 계시면 공략할 수 있는, 편하게 공략할 수 있는 배치가 늘어나게 됩니다. 자, 근데 이번엔 이렇게 기울기가 생겼어요. 내가 요렇게 칠 거야. 대략 한 칸의 기울기가 생겼을 때 요 부분은 이제 회전량이 추가가 되는데 사람마다 좀 달라요. 몇 번 쳐보시고 정하시는데 반 칸이 회전 한 팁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한 칸이 회전 한 팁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본인이 한번 쳐보시고, 예를 들어 지금 무회전이면 원래 얘가 일자선상일 때 무회전이면 맞아야 되는 배치인데 기울기가 이렇게 생겼을 때 나는 이 한 칸 기울기일 때 한 팁을 주고 사분의 일 두께를 이렇게 치면 아, 이렇게 모자라. 그런 분들은 자, 한 팁을 쳤는데 모자라. 그러면 살짝 two tip까지 주는 거죠. 사분의 일 두께일 때 이렇게 two tip의 회전량으로. 그래서 요, 요 사분의 일 두께는 두께가 얇다 보니까 반칸 기울기가 one tip, 그래서 한 칸 기울기면 two tip의 회전량이면 어, 충분히 맞게 이동을 합니다. 근데 이 부분은 직접 쳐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있으면 기울기가 한 칸 반이에요. 그러면 쓰리 팁이 되겠죠. 이때 사분의 일 두께를 쓰리 팁을 주시고 이렇게 치면 자, 비슷하게 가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두께가 얇다 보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두께가 얇다 보니까 어, 반칸 기울기당 한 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제 이런 거를 공략을 한번 해보는 거죠. 얘를 땅 쳐. 그럼 세 칸을 간다 그랬으니까 얼추 아, 이 정도 언저리로 오겠네요. 그러면 그냥 치면 빠질 수도 있어. 무회전이니까. 그래서 약간의 팁이 필요할 것 같아요. 뭐 많게는 one tip, 적게는 반 팁 정도라도 회전을 주시고 이렇게 치면 이렇게 설계를 해서 칠 수가 있죠. 일적구가 붙어 있다 보니까 두꺼운 두께는 좀 불안해서 이렇게 얇은 두께를 선택을 하는 거예요. 사분의 일이라는 두께를. 자, 배치가 이런 식으로 있을 때 내가 좀 많이 와야 되니까 두께를 써서 반 두께 정도로 두께를 잡아놓고 이렇게 치면 이렇게 키스가 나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일적구가 붙어있는 배치의 경우에는 두껍게 치면 다이렉트로 키스 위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모양일 때는 그 사분의 일 두께를 잘 활용을 해 주셔야 돼요. 곡구도 없고 그 다음에 키스도 빠질 수 있는 그 두께. 그럼 그때 사분의 일 두께로 우리는 설계를 하면 투 팁 이상의 회전이 필요할 것 같긴 해요. 음, 실제로 얘를 사분의 일 두께로 치면 여기까지는 안 온다는 거 말씀드렸죠. 자연 회전이 발생하기 때문에 좀 덜 와요. 사분의 일 정도의 두께를 잡고 이렇게 치면 이렇게 해서 키스도 발생하지 않고 곡구도 없는 안정적인 공의 궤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요런 배치가 있을 때 일자선상일 때 생각을 해보면 얘는 얼추 느낌팁 정도면 맞출 수 있는 배치예요. 근데 내 기울기가 이렇게 딱 보니까 아, 대략 한 칸 반 정도 되겠네요. 그러면 반 칸의 원팁이니까 얘는 쓰리 팁 이상을 줘야 돼요. 물론 타격을 땅 가면은 안 되겠죠. 쓰리 팁을 주시고 사분의 일 두께를 조준해서 이런 식으로 치면 음, 어렵지 않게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두께감, 사분의 일 정도의 두께감, 요걸 익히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방금 같은 이런 엇각의 배치에서 두께를 쓰면 이렇게 옆으로 누워버려요. 얘가 여기서 이렇게 휘는 게 보이시죠? 우리는 그 현상을 컨트롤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절반보다 얇은 두께를 사용을 하려는 거예요. 절반보다 얇은 두께를 이렇게. 음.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좀 이해가 가셨나요? 이 사분의 일 두께를 활용을 하면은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배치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분의 일 두께감을 꼭 기억해 주시고, 기본적인 이 배치, 이 배치에서 내가 얘를 무회전으로 득점시킬 수 있는 두께, 그 두께가 대략 한 사분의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팁 하나 더는 생각보다 그리 얇지가 않다, 사분의 일이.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샤넬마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For you I'd fight, have fun doing things you like. I don't know if you'd be mine, but I know I can treat you.